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늘 체크를 하면은 2.0, 2.0 계속 그렇게 나왔죠. 근데 20대 중반쯤 됐을 때 드디어 시력이 조금 떨어졌습니다. 1.5가 나왔는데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죽을 때까지 2.0으로 살 줄 알았거든요. 우리 형제들이 다 눈이 좋아서 우리는 평생 좋은 눈으로 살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강대상에 와서 글을 읽을 때 글자가 두 개, 세 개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이 강렬한 빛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집에서도 보면은 글이 두 개, 세 개로 이렇게 보이기 시작해서, 예, 말씀하시고 싶으면 나중에 따로 만나서 말씀해 주십시오. 그랬는데 작년에 이제 7월경에, 올해죠. 올 7월경에 한국 이제 방문했다가 집에서 그 얘기 했더니만은 처제가 그러더라고요. 당장 안경점에 가자. 저도 계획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안경점을 그냥 갔습니다. 가서 어떤 안경을 하면 좋겠느냐 막 한참을 골랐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뭐 다초점 안경이 유행이라고 그래서 그거 하나 이제 맞춰서 왔습니다. 근데 지금도 제가 안경은 안 씁니다. 안 쓰는데 언제 쓰는가 하면은 글자가 두 개, 세 개로 보일 때 그때 이제 안경을 쓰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두 개, 세 개로 보이던 것이 딱 하나로 정확하게 이제 글자가 보이는 거죠. 그것이 안경의 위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안경은 우리 시력의 BC와 AD를 나누어 주는 거죠. <clears throat> 우리의 시력이 그렇다면요, 영적인 시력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도 바울의 얘기도 영적인 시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스토리에 나오는 시력의 이야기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잘 보인다, 보이지 않는다, 다시 잘 보인다. 이런 과정을 거쳐갔습니다. 이 본문에 나오는 내용들을 한번 쭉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죠. 7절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8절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9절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12절로 가면요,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17절입니다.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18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다시 보게 되었다. 보지 못하게 되었다가 다시 보게 되었다. 이 단어를 계속해서 반복하여 기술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첫 번째도 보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보았습니다. 그 중간에 보지 못했다는 것이 있죠. 근데 첫 번째 본 것과 두 번째 본 것은 굉장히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보았을 때는 육신적인 시력으로 본 것입니다. 두 번째 본 것은 영적인 시력으로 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것과 같는가 하면요. 태어났다, 죽었다, 다시 태어났다 하는 것하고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born again, 다시 태어난다는 것이거든요. 우리는 이미 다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모든 자연인들은 다 태어난 사람들이죠. 그러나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다시 태어남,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에 가기 위한 다시 태어남은 한 번입니다. 새롭게 태어나는 거죠. 성령의 능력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나는 거죠. 그러나 성화를 위한 다시 태어남은 매일매일 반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습니다. 날마다 죽는다는 말은 다시 태어난다는 말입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날마다 다시 태어나노라 하는 말과 같은 것이죠. 같은 맥락에서 본다면은 내가 영적 시력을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 제게 믿어졌습니다. 그 한 번으로 영적 시력을 회복하는 것이지만 30년 전에, 20년 전에, 10년 전에 회복한 걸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매일같이 우리 눈에 있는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서 다시 볼 수 있는 영적 시력의 거듭남, 회복이 매일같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몽골인들의 평균 시력은 3.0이라고 합니다. 3.0. 우리는 제일 좋아요 20명인데요. 근데 어떤 사람은 아니다. 평균 시력이 5.0이다. 그런 분도 계시고 제일 시력이 좋은 사람이 9.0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태어나는 순간 그 환경이 어머니의 자궁과 같은 환경에서 태어난답니다. 어두운 곳에서. 현대인들은 밝은 곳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눈의 시력이 태어나자마자 많이 상한다고 그러죠. 그렇게 태어나고 살아가는 동안 대광야에서 초원을 보면서 멀리 바라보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시력이 굉장히 좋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 주중에 키 목사님 한 분 만나서 대화 나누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현대 크리스찬들은 이런 경우가 많다.
1 meter well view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1 meter. 그냥 내가 살고 있는 삶의 그 바운더리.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될지, 뭘 해야 될지, 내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이 너무나 많다. 1 meter well view를 가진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우리는 영적 맹인 수준의 삶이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못 보던 것은 오늘 볼 수 있어야 되고요. 어제 깨닫지 못했던 것은 오늘 깨달아야 되고, 어제 감사하지 못했던 삶의 제목과 상황들을 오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회복이 있어야 우리의 영적 시력이 회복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은요, 상황의 변화보다도 우리의 시력을 회복시켜 주십시오가 돼야 됩니다. 상황의 변화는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의 제목이죠. 이번 상황 변한다고 다음 상황 또 좋은 상황 맞이하겠습니까? 어려운 상황은 매일같이 다가오는 겁니다. 자기 환경이라는 것은 늘 어려운 환경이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육신적인 건강의 문제든 재정 문제든 관계 문제든 어떤 문제든 미래 문제든 그런 것이죠. 그러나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은 하나님 나의 영적인 시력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사도 바울이 왜 어떠한 삶을 만나든지 자기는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다고 했겠습니까? 상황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영적인 시력이 날마다 회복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은 하나님 나의 영적 시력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하나님 나라의 세계를 볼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바비 펠러리라는 감독이 만든 내겐 너무나 가벼운 그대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주인공이 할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살고 있는 세상 어떤 세상인가 하면 성질 나쁜 여자는 용서할 수 있어도 못생긴 여자는 용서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세상에 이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큰 죄를 범해도요, 예쁘기만 하면 다 용서받는 그런 세상에 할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죠. 어쩌면 지금 세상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버지가 죽으면서 유언을 남깁니다. 너는 반드시 몸매가 좋고 예쁜 여자와 결혼해야 된다. 그게 아버지의 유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유언을 받들어서 정말 찾아다니는 거죠. 몸매 좋은 여자가 어디 있는가, 예쁜 여자가 어디 있는가, 그것만을 보고 찾아다닙니다. 그러다가 고장난 엘리베이터 안에서 로빈스라고 하는 어떤 변호사를 만나는데 그 변호사가 그 사람을 설득합니다. 진실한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외모가 아니고 마음에 있다. 너는 마음을 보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데 설득이 안 됩니다.
도무지 설득이 안 돼서 이분이 이제 이 할의 머리를 붙잡고 사탄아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막 선포를 해버립니다. 그런데 그 후로부터 정말 이 사람의 시력이 바뀌어졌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굉장히 그 몸이 이렇게 몸집이 있고 몸매가 좋지 않은 그런 여자인데 이 사람 눈에는 굉장히 몸매가 좋은 여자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영화입니다. 이거 뭐 성경에 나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시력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습니다. 사람을 볼 때도 이제는 외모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었다. 이제 그런 얘기가 이 영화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눈을 보면 마음을 느낄 수 있고 그러면 영혼이 보인다라고 했던 이 변호사 로빈스의 말이 그 사람 속에 막 이제 실현되기 시작했다는 그런 영화입니다. 같은 조건과 환경에 사는 사람이라도, 같은 조건과 환경, 상황에 있는 사람이라도 얼마나 질적으로 다른 삶을 사는지 아십니까? 똑같은 상황에 있어도요, 질적으로는 굉장히 다른 삶을 살아가는 우리 현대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곳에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똑같은 예배 상황 가운데 와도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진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전히 생의 문제를 그대로 끌어안고 그냥 예배당을 나가는 분들이 있죠. 똑같은 상황. 그 모세가 12 정탐꾼을 가나안에 보낸 사실 여러분 잘 알지 않습니까? 파송했습니다. 그 현장을 보고 돌아온 12 정탐꾼들이 한결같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보고합니다. 민수기 13장 27, 28절인데요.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습니다. 거인들 봤다는 거죠. 자, 이 보고는 똑같습니다. 눈으로 보는 시력은 똑같지 않겠습니까? 상황에 대한 진술은. 그때 갈렙이 이렇게 말하죠. 자, 그러함으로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십시다. 능히 이깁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 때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똑같은 걸 보고 왔어요. 근데 갈렙은 그러면 우리가 갑시다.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건데 10명은 아닙니다. 그들이 우리보다 더 강합니다. 우린 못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민수기 13장 32절인데요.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얼마나 두려워 떨고 있는 모습입니까?
그런데 이 갈렙은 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왜 갈렙이 능히 올라가서 우리가 그 땅을 취할 수 있습니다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10명의 사람들이 보지 못했던 걸 보았기 때문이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민수기 14장 8절과 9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니. 여호수아와 갈렙이 봤던 존재는 뭐냐면요, 여호와였습니다. 10명의 사람들은 그들의 눈에 여호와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펼쳐진 상황만 보게 된 거죠. 두 사람은 여호와를 보고 나니 나갑시다. 그 땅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그 10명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우리는 우리가 봐도 메뚜기입니다. 우리가 뭘 하겠습니까? 우리 보잘것없는 메뚜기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들이 보기에도 우리가 메뚜기일 겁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의 시선까지 스스로 가정하여 얘기를 해버립니다. 우리 메뚜기고요. 그들도 우리를 그렇게 볼 겁니다. 얼마나 영적인 자존감이 낮은 상태입니까? 자존심이 세면 안 되지만요, 영적인 자존감은 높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때문이죠. 영적 시력이 어떠한가가 그 사람의 삶을 결정하는 것이고, 그 사람의 언어를 결정하시고, 그 사람의 생각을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요, 겉으로 봐서는 전혀 알 수 없습니다. 12명이 그 땅에 간 이유가 뭡니까? 지파별로 리더가 될 만한 사람을 세운 거거든요. 아, 저 사람이면 뭐 요셉 지파에, 므낫세 지파에, 또 루벤 지파에 리더가 되겠습니다. 다 리더로 될 만한 사람을 세운 거라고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갔다 와서 하는 말은 우리는 못 갑니다. 주저앉읍시다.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멀쩡한데 영적인 시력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맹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40년 동안을 헤매고 다니지 않습니까? 광야 생활을 쓸데없는 시간 낭비를 하고 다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자기를 스스로 메뚜기로 인식하고 다른 사람의 눈까지 가정해서 말하는 굉장히 자존감이 낮은 그런 10명의 사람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은요, 눈에 자기밖에 안 보인답니다. 자존심이 강한, 자존감이 강하면 하나님을 보게 되지만요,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자기밖에 못 본다는 것입니다.
윌리엄 맥도날드라는 사람이 잊혀진 명령, 거룩하라라는 책을 기술했는데요. 이분이 노르웨이의 극작가인 입센이라는 사람이 들려준 이야기를 책에서 기술하고 있습니다. 하루는 피터 진트라는 사람이 정신병원을 방문했습니다. 병원에 가서 쭉 이제 돌아보니까 사람들이 아무도 미치지 않았어요. 멀쩡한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뭐 모두 다 분별력도 있고 장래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피터 진터가 의사를 찾아갑니다. 아니, 여기 정신병원인데 사람들 전부 멀쩡한데요. 왜 이 정신병원에 있는 겁니까? 의사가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그들은 다 미쳤습니다. 그들이 다 분별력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모두 자기 이야기뿐입니다. 그들은 지적으로 자신에게 완전히 빠져 있는 자들입니다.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오직 자기 자신뿐입니다. 선생님, 그들은 분별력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에 미쳐 있습니다. 이 글을 인용하면서 이 윌리엄 맥도날드가 이렇게 책에서 말합니다. 이 세상은 피터 진터가 방문한 병원과 같습니다. 보기에는 정신이 온전한 것 같지만 가까이 가보면 모두 자신에 미쳐 있습니다. 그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오로지 감정, 정치, 전쟁, 예산, 돈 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 하나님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크리스찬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며 삽니다. 근데 여러분 눈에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아니면 펼쳐진 상황만 보이십니까? 여러분 눈에 돈만 보이십니까? 아니, 여러분 눈에 정말 돈 넘어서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만약 우리 눈에도 예산, 돈, 정치, 감정, 전쟁 이런 것들만 보인다면 우리는 영적인 맹인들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걸 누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영적 맹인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들어갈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죄송하지만 여러분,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들어가겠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는 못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누가 누구에게 그렇게 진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경고의 메시지로 삼자는 말씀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영적 맹인은 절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천국 못 간다는 말입니다. 심각한 우리를 향한 주님의 경고가 아닌가 싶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 라오디게아 교회, 소아시아의 7교회 중에 하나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대 교회를 소아시아 7교회와 비교한다면 이라고 많은 사람이 얘기하면서 라오디게아 교회라고 말하는 겁니다. 계시록 3장 17절 18절인데요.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안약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안약을 사서 우리 눈이 뜨여야 됩니다. 그래서 보지 못했던 것들을 봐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1m well view를 가지고 살아가지 마십시오. 저 대초원의 시야를 넓게 가지면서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기대를 가지십시오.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면 우리는 일반 자연인과 다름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어쩌면 종교인에 불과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안약을 산다. 안약은 과연 뭐겠습니까? 안약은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19편 7절 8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아멘. 말씀이 순결하여 우리 눈을 밝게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왜 눈이 어두워져 살아가는 것입니까? 말씀 읽어도 건성으로 읽는 것입니다. 나는 몇 독 했다 자랑하려고 읽는 것입니다. 내가 성경을 몇 번 읽은지 아느냐? 그 자랑거리로 삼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의 변화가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훈련 아무리 받아도 마음의 변화가 안 생기는 이유는요, 건성으로 받는 것입니다. 지식으로 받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받고 영혼의 울림으로 받을 수 있어야 영혼이 사는 것입니다. 분별력이 생기는 것이고 시력이 회복되는 것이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너무나 많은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영적 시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의 종 이야기를 알지 않습니까? 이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매번 쳐들어오는데 쳐들어갈 때마다 이스라엘이 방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이거 간첩이 있는 거 아니야? 누가 이거 내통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왕이 굉장히 분노하면서 알아보라고 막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합니다. 아, 저 이스라엘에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매번 우리가 어디로 갈지 알고 이스라엘 왕에게 얘기해 줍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아람 왕이 좋다 그러면 엘리야를 잡으러 가자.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엘리야를 잡으러 갔습니다. 포위를 했습니다. 포위를 했는데 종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 바깥에 아람 군사들이 말과 병거들을 쫙 진열해 놓고 지금 당신을 잡으려고 지금 여기 쳐들어와 있다고 막 이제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 엘리사가 말해요. 제가 엘리야라고 그랬나요? 예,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우리와 함께하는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 이거죠. 그러면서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눈이 열려서 보니까 불말과 불병거들이 엘리야를 둘러싸고 있거든요. 결국은 쳐들어왔던 군인들이 전부 맹인이 되어가 돌아가지 않습니까? 우리의 눈이 그렇게 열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불말과 불병거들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거 보지 못하면 늘 두려움과 초조함에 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삶 속에 어떤 일이 닥치지 않을까? 이러다가 망하지 않을까? 죽지 않을까? 실패하지 않을까? 끝나지 않을까? 두려워 떨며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초조하고 불안하고 내 손에 얼마가 있는가? 그거 바라보고 통장에 얼마 있지? 그거 바라보고 살면서 매번 돈의 노예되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모든 상황의 주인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못하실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십시오. 선지자는 내적 평안을 찾았습니다. 왜요? 볼 수 있었으니까. 여러분, 내적 평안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 바울이 맹인이 되었습니다. 3일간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고 그랬습니다. 이 3일간 아무것도 보지 못했던 그 시간들이요, 결국은 이 사람을 하여금 다시 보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삶 속에도요, 이 3일 같은 암흑의 시간들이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육신의 질병 때문에 정말 실패한 인생처럼 살아가다가 그 질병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시력이 회복되는 거죠. 경제적인 한파를 만나서 그런 경우도 있고, 사람들과 지독한 갈등 속에서 마음을 아파하다가 그 암흑의 시간이 지나가지고 결국은 회복이 되고 하나님을 보는 경우도 있고, 우리에게는 어떤 형편은 어떤 상황이든 모르나 각자 개인에게 맞는 3일간의 암흑의 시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을 잃지 마십시오. 그 기간이 지나면 시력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아나니아의 방문으로. 그 본 다음에 가장 먼저 처음으로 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오늘 본문 19절 뒤에 20절을 보시면요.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이 예전에 안 보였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다 잡아서 죽여야 된다 생각했죠. 육신적인 시력으로 보니까 그게 너무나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정신 멀쩡한 사람이죠. 사도 바울도. 얼마나 학식이 높은 사람입니까? 당대 최고입니다. 아니 누가 바울보다 학식이 더 높은 사람이 그 당대에 누가 있었겠습니까? 당대 최고의 학식가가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엉터리다, 정신병자다, 종교 집단이다, 이단이다, 죽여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3일간의 암흑 이후에 그가 제일 먼저 고백한 게 정반대의 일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고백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시력의 변화입니까? 우리에게도 이런 코페르니쿠스적인 그런 변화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세상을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영적 시력이 회복되면요, 세상을 보는 시각이 달라질 겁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 가운데 그렇게 살았던 사람 두 사람을 잠깐 성경 구절을 통해 제가 언급합니다. 히브리서 11장 27절 보시면요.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이게 누구 얘기냐면요, 모세 얘기입니다. 모세가 광야를 사는 동안에 백성들이 얼마나 모세를 힘들게 했습니까? 매일같이 쏟아나는 사건들, 원망들, 불평들, 이런 시각 저런 시각, 육신적 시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다고 그랬습니다. 그의 눈에 하나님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아니, 사람처럼 보인 게 아니고 믿음의 눈으로 그가 하나님을 봤다는 것이죠. 그리고 고린도후서 4장 18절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여러분, 보이는 세상만 바라보고 살지 마십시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자기 자신으로부터 탈출하게 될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 집중하지 마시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인생의 부르심에 대해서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시력을 회복한다는 말을 다른 말로 믿음으로 산다는 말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믿음에 서 있는가 시험해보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테스트해볼까요? 우리가 믿음에 있는가 없는가를 어떻게 테스트해볼까요? 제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일이 있으시죠? 뭐 개인적인 일이든 뭐 교회 사역이든 뭐 사업의 일이든. 자, 여러분의 손에 쥐고 있는 그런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재물과 건강과 인맥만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믿음에 서 있지 않는 것입니다. 재물과 여러분의 백그라운드 그리고 인맥, 그러면 여러분은 믿음에 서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 일에 대한 상황과 현실을 뛰어넘어서 그 모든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하나님이 보인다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믿음에 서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